작은깨달음 구독과 좋아요.
한파주의보에 눈도 오고 날씨가 무척이나 추워졌네요. 생각도 정리할 겸 벨라시타를 걸어보고 싶어서 밤 열한 시 넘어 나가보았어요. 아무도 없는 벨라시타. 눈들과 조명들이 저를 반겨주네요. 너무 예쁘네요. 무척 추웠지만 벨라시타 한 바퀴를 돌아보기로 합니다. 고민이 많고 생각이 많아질 때 이렇게 걷는 것만으로도 해결되고 정리되는 순간들이 있거든요. 이날 바람이 강하게 불었어요. 걸으면서 찬바람을 맞으니 몇 가지 생각이 나더라고요. 걷기만 해도 바람 때문에 저항이 발생하고 내가 빠르게 움직일 때 저항은 더욱 세진다. 우리가 사는 인생도 비슷한 것 같아요. 무언가를 하려고 하면 저항이 생겨요. 반대하는 주변 지인들도 있고 가족이 될 수도 있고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변화를 두려워하거든요. 그래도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는 움직여야 하죠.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만 되니깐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 잘 생각해보면 저항이 나쁜 건 아니에요. 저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나중에 좋은 결과들로 자신을 증명하고 싶다는 삶의 의미를 부여하기도 합니다. 바람이 불지 않을 때는 연이 날지 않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연이 높이 날려면 바람이 필요합니다. 머피의 법칙처럼 어떤 일들이 좀처럼 풀리지 않고 갈수록 꼬이기만 하는 경우가 살다 보면 꼭 있는데요. 이런 일들을 바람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나아집니다. 내가 날기 위해서 이런 바람들이 필요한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꿈과 목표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고통이 자연스럽게 올 수밖에 없습니다. 현실보다 더 나은 삶을 위해 움직이는 거니깐요. 성장통이라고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이 건물은 고양특례시 신청사 예정인 건물입니다. 이곳으로 이전하는 걸로 말이 많더라고요. 부디 잘 해결되었으면 하네요. 날씨가 많이 춥네요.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